자, 반갑습니다. 저는 토독입니다. 오늘의 본 게임은 바로 로블록스 1탄. 오늘은 바로 지금 로블록스에 들어왔는데 저거 경찰과 도둑을 진짜 거의 핵초보 핵초 아우 <laughs> 못해요. 그래서 핵초보 한번 그 도둑 게임을 해볼라 합니다. 도둑 게임이 어디 있을까요? 도둑 게임을 찾자. 더 옆에 돌려볼 수 있지? 뭐야? 그런데 베리미 이 모두 왜 비실? 뭐? 여기 있다. 도둑과 경찰 까뿌터떡하기요 헬페 갑자기 꺼질 수 있다는 점 주의해 주시고요. 갑자기 소리가 켜질 수 있으니 주의해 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로블록스 들어갑니다. 제가 한번 경찰 가보도록 할게요. 헬페카우. 제가 지금 여기에 권총, 전기, 이렇게 수갑이 있는데 좀 저가 열 수가 있어요. 약속해요. 죄송합니다. 뭐야 이거?
않겠다. 다시 태어나게 해줘.
뭐야? 잠시만요, 여러분들. 저 어디 갔다 올게요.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이, 엄마, 내 핸드폰 이상해. 내 핸드폰 안 눌렀는데 자꾸 눌러져. 어? 아, 진짜 이상해. 여러분들 다시 왔습니다. 자꾸 이제 조종이 안 돼가지고 드디어 되네. 나 죽었어. 야, 너 내가 전기 충격기로. 야, 찌리찌리! 아! 뭐, 이 사람 왜 이렇게 잘한 거지? 괜히, 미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징. 지지징. 지지지. 지지지. 뭘, 왜 이렇게 걸려?
왜 이렇게 렉이 걸리는 걸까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그런데 말입니다. 이 사람들이 열어주고 바로 권총으로 쏘면 어떡할까요? 수 없는 죄! 뭐냐 너? 저기 죽였지. 아, 죄송. 앙 죄송. 앙 죄송. 아, 참. 야, 너 일로 와. 이반 짱 나와. 이 실은 도도도 솜사탕 처럼 나는 솜사탕 처럼 나는 솜사탕 솜사탕 카드키 한번 이제 나가고 도둑으로 플레이해보는 건 아니고 이제 경찰로 렉이 너무 그래서 나가봤는데 진짜 이거 레알로다가 렉 많이 걸려서 이제 한번 다른 맵, 제가 말했죠? 중간에 꺼질 수도 있다. 그래서 마지막 인사를 못할 수도 있다. 그런 점이 있는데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억울해. 어떻게 렉이 그렇게 심할 수가 있지? 뭐야, 갑자기 화면이 사라졌지? 저기요? 뭐죠? 했던 게임이 더, 아, 우리 한번 도둑으로 플레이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래서 도둑과 경찰. 지금 이제 경찰들을 꺾어주겠습니다. 경찰들은 대충 문을 엄청 많이 열어주더라고요. 아, 맞다. 그 맵이 아닐 수도 있다. 여기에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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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사랑을 해봤기 때문에 이 시를 딱 보면 아, 이런 감정을 가지고
제발 제발 제발요 했니? 아, 내가 예전에 카드키도 얻고 총도 얻었었는데.
내가 연애를 하고 있는 연애하면 큰일 나.
쉣.
이 연에서 지금 뭐라고 했냐면 사랑은 호젓한 부둣가에 별 그럴 리도 없으면서
저기 박살. 여러분들 해주세요. 저 아무것도 안 할게요. 진짜 리얼.
배가 들어와 던져지는 밧줄을 잡는
아, 진짜 리얼이야. 오!
어찌 수 없이 배를
레.
배를 매
빰빰빰빰빰빰.
나는 배를 맬 생각이 근데 어쩔 수 없이 배가 들어오니까 매야만 해서 맸어.
돌아버려.
그게 사랑이야. 즉 성격은 여기까지는
네가 다른 거지, 네가 다른지.
일반적인
돌아버려.
정보 대신 얘기하냐 그런데 뭐냐면
네가 다른 건지, 네가 다른지.
연애는 아무리 운명적으로 다가오면 어쩔 수 없이
가지야, 가지야.
그때의 내가 지금의 내가
자유인 두드러 패. 저기요.
너가 그런 형태로 경험한
자유인 이거 지금 막 살아.
이해돼?
아이씨, 이거 자유인 나빴네. 아니 근데 이게 아 진짜 이거 나빴지 않냐? 이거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 나빴지 않냐? 이게 어떻게 자유인이 범죄자 음식도 먹고 이렇게 잠깐 쭈쭈쭈 아 죄송해 죽일 수가 있. 가자 가즈아 가즈아 가까라까 가즈아. 여러분들 갑자기 꺼질 수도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가즈아.
오예예.
오, 아. 여러분들 제 핸드폰 렉이 너무 심해서 오케이. 너 뒤졌어. 주인님 죽여. 죄송. 아 죄송. 기껏 남아서 탈출했는데. 오케이.
양김 어때? 우리는 빨간 옷을 산타 클로스
이걸로 다 여러분들 알아? 아 진짜.
우리는 빨간 옷을 산타 클로스. 아! 안 돼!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죠. 그럼 여러분들 안녕! 여기에서 마칠게요.